선생님, 질문 있습니다.
아, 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아버님 오늘 수업은 이대로 마치겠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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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복지관 신입회원 등록하러 왔는데요.
아, 어머님, 먼저 저희 복지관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네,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. 어, 이게 어디 있는지 안 보이네요.
아, 천천히 하셔도 돼요.
어머님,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.
아, 괜찮아요. 처음엔 다 그럴 수 있죠. 아, 식사는 하시고 일하시는 거예요?
아, 네, 그럼요.
아우, 수고가 너무 많으세요.
어, 감사합니다.
아, 나 배고파. 빨리 줘. 배고프단 말이야.
아, 배가 많이 고픈가 봐요. 자, 어떤 거 먹을래요? 천천히 먹어요. 천천히. 사람을 있는 그대로 보는 거라고 생각해.
예, 사람은 평생 죽을 때까지 배움의 끈을 놓지 말아야 되고 또 하루하루를 또 열심히 이렇게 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지혜, 음, 이 세상은 혼자 살아갈 순 없잖아. 더불어 사는 세상이라 관계를 좋게 만들어 가면서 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.